Advertisement tvN 이준석 바른미래당 노원구병 당협위원장이 이십 대 대학생들과 군복무를 두고 시사토론을 진행했다. 토론 결과는 이 위원장의 압승이었다. 이 위원장은 십삼 일 오후 방송된 tvN 토론대첩 도장깨기에 출연해 군복무기간 단축, 통일 등의 주제를 놓고 이십 대 대학생들과 토론을 진행했다. 이날 첫 주제인 군복무기간 단축을 두고 양병권 학생은 찬성 의견을 들며 제한된 인건비 내에서 사병들의 월급 처우를 개선하기 위해 군 복무 단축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. 이에 이 위원장은 제한된 인건비라니 누가 제안했냐 라며 최근 병력은 오 퍼센트 정도 감축됐다. 그런데 사병 월급은 이십 퍼센트 올랐다. 군복무 단축과 사병 월급이 개선되면서 국방비는 오히려 늘었다. 고 양병권의 주장을 반박했다. 이에 대학생들은 군복무기간 단축을 해도 부사관을 증설하면 전투력이 떨어지지 않는다. 고 주장했다. 이 위원장은 부사관을 늘린다는 건 아까 비용이 제한돼 있다고 하지 않았나. 돌고 돈다. 고 답했고 학생들은 사병 인건비를 말한 것이라고 말했다. tvN 이 위원장은 병사를 부사관으로 바꾸면 인건비가 더 효율적이 되느냐 하나만 물어보겠다. 라며 다시 군대 가라고 하면 얼마 주면 간다고 할 거냐 고 물었다. 이에 양병권은 안 간다. 고 답했고 이 위원장은 근데 뭘 자꾸 모병제를 하자고 하냐. 모병제와 부사관 뽑자는 건 같은 얘기 라고 일침했다. 대학생들이 그럼 이 위원장의 의견은 뭐냐 고 묻자 이 위원장은 가만히 둬야 한다. 고 답했다. 이 위원장은 토론이 끝난 뒤 별로 재미가 없었다. 다른 나라 징병제 등 근본적 대안을 이야기하길 바랐다. 며 여기서 효율을 논하는 건 너무 가볍게 보는 것 같다. 고 아쉬움을 드러냈다. 이날 토론을 지켜본 판정단들은 십육 대 사로 이 위원장의 손을 들어줬다.